3월 농사, 마늘, 양파, 완두콩. 본격적인 농사 시작, 마늘, 양파, 밭 제초 작업과 완두콩 밭 만들기 진행하겠습니다.
3월에 농사 속담이 있습니다. 봄비는 한 번 내릴 때마다 따뜻해지고 가을비는 추워진다.
건강한 삶을 위해 힘차게 달려가는 당신을 응원합니다. 건강한 삶을 위해 함께해요. 구독은 무료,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계속 시청해주세요.
경칩이 있는 3월 1일부터 15일까지 농사 정보를 안내해드립니다. 온도를 가늠하면서 씨앗을 넣고 싹이 난 씨 고구마 묻습니다. 보리밭, 밀밭을 김매기하고 도라지 옮겨 심고 기계작업 논 볏짚 썰어 깔기를 합니다. 논 뒤로 물길도 내고 씨앗 정리합니다. 밭 정리하고 마무리하고 거름 내고 갈아엎는 주간입니다. 춘분이 있는 3월 16일에서 31일 농사정보입니다. 밭 디자인이 완료됐고요. 보릿고개 때 먹을 채소를 심습니다. 봄배추, 양배추, 고무 등 모든 종류의 모종을 씨넣기를 하고요. 토마토, 수박, 오이, 참외, 대파, 수세미, 호박, 박 등의 씨앗입니다. 씨를 넣는다는 것은 모판이 아니고 그 트레이에 씨를 넣어서 모종을 키우기 시작한다는 얘기입니다. 두엄 퇴비 띄우기를 하고요. 며칠에 한 번씩 뒤집어서 신선한 공기가 고루 섞여주도록 하면 한 달 정도 되면 발효돼서 향긋한 냄새가 풍길 수 있습니다. 연장 정비 손질을 하고요. 감자 씨 손질을 하고 씨 넣기를 합니다. 3월 말에 심어 하지에 거둔다는 감자입니다. 밭에 씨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쪽파, 부추, 딸기밭 돌보기를 하고요. 겨울 넘긴 갓 뽑아서 김치를 담급니다.
엉뚱한 시골 공방, 인생 2막을 자연과 함께하기 위해 농사를 배우는 TV, 시골 생활에 필요한 가구와 용품을 직접 만들어보는 TV입니다.
3월 농사의 시작을 마늘, 양파, 밭, 김매기부터 진행합니다. 하루 종일 쪼그려 앉아서 풀을 뽑습니다. 겨우내 자랐던 마늘이 드디어 결실을 맺기 시작하면서요. 그 사이사이 유공비닐 사이사이에 광대나물이라고 하죠. 광대나물이 자라고 있습니다. 지금은 양파밭을 완료한 걸 보고 계십니다. 양파와 마늘은 지난 가을에 심어서 올 5월 달에 수확을 할 예정인데요. 이런 양파와 마늘밭을 이용해서, 양파와 마늘밭은 유공비닐을 이용해서 심었는데요. 그 사이사이에 잡초가 엄청 많습니다. 그런 잡초를 다 일일이 손으로 제거를 해줘야 됩니다. 안 그러면 마늘 같은 경우에는 워낙에 힘이 세서 그 풀들을 지배할 수 있는데 양파는 그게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옆에 풀들이 많이 자라거나 특히 광대나물 그런 것들이 자라게 되면 다 녹아버립니다. 그 녹아버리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제초 작업을 다 일일이 손으로 해줘야 됩니다. 지금 엉덩이 방석을 끼고 저렇게 쪼그려서 계속 김매기를 하고 있습니다. 김매기를 하면서 제일 중요한 것은 마늘이 겨우내 얼었다 풀렸다 땅이 반복하면서 땅이 들어 올라옵니다. 그런 들어 올라오면서 마늘까지 양파까지 같이 들어 올려진 거는 없는지, 그리고 그런 것들을 다 다듬어 줘야 됩니다. 마늘 양파를 하고 다른 또 작물을 위해서 밭 준비를 합니다. 계획된 밭 디자인에 따라서 밭을 만드는데요. 저는 저 뒤쪽에 보이시죠? 저 뒤쪽에 전부 그 풀밭입니다. 그 풀밭을 전부 삽과 호미와 그런 것들로 하고자 하는 부분만큼 먼저 제초 작업을 하고, 그리고 제초 작업 하기 전에 그 지난 가을에 퇴비와 두엄들을 많이 뿌려 놨습니다. 그래서 풀들이 더 잘 자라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 풀들을 다 제거하고 위에다가 두둑을 만듭니다. 고랑과 이랑을 만들고요. 그 이랑 위로 그 마늘 농사에 썼던 유공 비닐을 씌워줍니다. 잡초 제거 훨씬 더 일을 수월하게 하고요. 유공 비닐의 또 특징 중에 하나는 그 수분의 흡수가 외부에서 비가 오거나 그럴 때 수분의 흡수를 잘 도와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저는 즐겨서 사용을 합니다. 구멍이 없이 그냥 자기가 심고자 하는 그런 구멍만 이렇게 자기가 직접 내는 경우도 저도 많이 해봤는데요. 저는 유공비닐을 써서 제초 작업하는데 조금 싹이 나오지 않는, 모종을 심지 않는 곳에 이렇게 풀이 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 제초 작업을 하는데 수고가 조금 더 들 뿐 농작물에 대해서는 자연적으로 빗물도 잘 들어가고요. 그래서 수분의 보충. 완두콩 씨앗 심기를 해보겠습니다. 완두의 종류는 인터넷에서 구매를 했고요. 스파클 완두라는 종자를 이용했습니다. 저 완두콩을 씨 넣기를 진행하는데요. 완두콩의 그 씨 넣기는 유공비닐 두 칸 간격으로 스파클 완두 씨 넣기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두 칸 정도가 25cm에서 26cm 정도 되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제가 지금 농사를 짓고 있는 곳은 울산 지역인데요. 비교적 남부 지역에 속하고요. 3월 초순경에 파종을 하고 수확은 5월 말에서 6월까지 수확을 하게 됩니다. 중부지역 같은 경우는 날씨가 조금 더 따뜻해지는 3월 중순부터 식재를 하게 됩니다. 스파크 완두 뒷면에 보시면 이런 식재 방법이라든가 유의사항 이런 것들이 표기되어 있는데요. 보다 더 잘 보여드리기 위해서 확대를 해서 보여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 식재 시기에 따라서 지금 3월 초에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게 완두콩 농사 같습니다. 스파클 완두의 특성은 숙기가 빠르고 단간종으로 조기 수량성이 높습니다. 생육이 왕성하고 협피가 얇은 편이며 종실이 굵은 품종입니다. 품질과 식미가 좋으며 내한성도 비교적 강하고 재배가 쉽고 밀식 재배도 가능합니다 라고 했는데요. 밀식 재배, 이렇게 넝쿨성이면서도 밀식 재배가 가능한 완두콩이 비교적 농사짓기 수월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스파클 완두 선정했습니다. 유의사항입니다. 연작지, 다습지는 피하고 재식거리는 60 곱하기 15, 20cm 간격이 이상적입니다. 생육 상태에 따라 추비와 수분 관리를 병행해 주시고요. 수확 시기는 개화 후 25일에서 30일경 적기이며 수확 적기를 꼭 준수하여 좋은 품질을 생산할 수 있습니다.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준비된 미래를 위해 함께해요. 감사합니다.